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까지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오늘 저녁에는 우리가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장성한 신자가 될 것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장성한 신자, 어린아이가 아니고 죽만 먹고 부드러운 음식만 좋아하고 단 음식만 좋아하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이제 단단하고 먹기에 거북한 음식일지라도 먹을 줄 아는, 진짜 음식의 맛을 아는, 그래서 장성한 신자가 어떤 자인가, 오늘 그걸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장성한 신자가 되라는 말씀 앞에 그리스도의 초보가 무엇인지 깨달지 못함으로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는 자가 되었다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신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정말 복음을 받았으면 자꾸 자꾸 자라가야 되는데 칭찬 듣기만 좋아하고 어린 아이처럼 자라지 못하니 한심스러운 일이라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초보도 너희들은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것에 더 나아가 완전한 자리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초보란 말은 죽은 행실을 회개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세례받고 안수받고 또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이 기본 진리조차도 알지를 못하고 이것 벗어나서 완전한 자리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히브리 6장 2절에서 완전한 자리에 나아갈지니라. 그러나 이러한 초보에도 이르지 못한 자 있어서 사도 바울이 고민스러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초보의 몸은 어린 아이가 되지 말고 장성한 분량에 이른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은 어떤 신자를 두고 하는 말인가? 오늘 말씀이 내용이 그 말입니다. 장성한 신자는 첫째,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단단한 식물을 먹는다고 했습니다. 단단한 식물. 단단한 식물을 먹는다는 것은 씹을 수 있는 이빨이 솟아 올랐다는 말입니다. 잘 씹어 음식의 맛을 안다는 말입니다. 이빨이 시원찮으면 음식에 대한 기대가 없어집니다. 좋은 음식 성의껏 차려드려도 감사하는 마음이 사라집니다. 맛을 알아야 먹고 싶고 또 기다려지고 많이 먹고 싶고 또 먹고 싶어집니다. 인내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자는 경고하고 충고하고 책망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나를 책망하고 나에게 충고하고 나에게 경고하는 그 말을 더 알아듣고 자기를 고쳐가는 사람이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태반의 사람들뿐 아니라 성도들도 대부분 충고와 책망과 경고하는 소리에 그렇게 달갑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고 하는 것은 참 이상한 일이 옳습니다. 의의 말씀을 경험한 성도는, 이러한 사람은 단단한 식물을 먹을 줄 아는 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도 알고 먹을 줄도 안다는 말입니다. 이로 보건대 광야에서 무덤 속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장정들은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었고 회개가 없었고 하나님 편에 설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땅 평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어갔습니까? 그래서 발을 잘못 디뎠을 때에 보니 정말로 이곳저곳 동서남북이 다 시체를 묻은 무덤이었습니다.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자가 되라. 나 자신에게 늘 꼬집어야 됩니다. 너는 예수 믿는 신자거든. 단단한 식물을 먹는 성도가 되어라. 충고하는 말, 책망하는 말, 경고하는 말을 바르게 알아듣고 바른 길을 갈 줄 아는 사람이 되어라. 그런데 이런 소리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면 항상 어린아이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말씀은 장성한 신자는 지각을 사용한다고 해요. 지각을 사용한다.
앞에서 말씀한 단단한 식물도 결국은 의의 말씀이요, 지금 말하는 지각을 사용하는 것도 헬라어 타 아이스데테리아라고 하는 이 지각을 사용하는, 이것은 그 의식들, 그 깨달음들, 그 능력들을 의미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각, 그 깨달음, 그 능력, 그 의식, 즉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깨달음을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는 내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이 지각입니다. 그래서 욥기 4장 12절에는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허망한 인생은 지각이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참 하나님 편에 서서 복을 받은 자는 지각을 얻는 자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111편 10절에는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을 가진 자로 말씀했습니다. 이사야 27장 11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는 이유를 말하면서 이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망하는 도다 그랬습니다. 말씀을 바르게 아멘으로 받지 않는 인생치고 망하지 않는 자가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내게 주는 말씀인 줄 알고 준행하는 자는 복을 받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4장 22절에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우준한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라고 예레미야가 탄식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구약의 대선지자들 에스겔, 다니엘, 예레미야, 이사야 이들이 살았던 시대에 보세요. 한결같이 이 백성들이 왜 이렇게도 우준했을까? 참 그래서 대선지자들이 그런 환경을 이기고 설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정말 장성한 신자가 되려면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자, 내게 꾸중하고 충고하고 또 나에게 책망하는 소리를 바르게 들을 줄 아는 자가 되라. 그러게 지각을 사용할 줄 아는 자가 되어라. 지각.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주신 말씀 뭡니까? 연단을 받은 자다. 불같은 시험을 받은 자입니다. 받아서 넘어지고 자빠진 자가 아니라 이긴 자를 말합니다. 환난, 질고, 시험 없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신자가 어디 있습니까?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지만은 고난은 지극히 아름다운 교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욥기 23장 10절에도 욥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저는 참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내가 지지 못할 짐을 주셔도 이 이후에 하나님이 엄청난 축복을 주실 줄로 알고 견뎌나가는 것입니다. 연단을 받는 자라. 게으르다가 부지런해집니다. 낭비벽이 심한 자가 절약하는 자가 됩니다. 정말 자기의 나쁜 버릇들을 고치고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다산 즉 야곱은 그의 자식들에게 건검이라는 두 글자를 새겨주었습니다. 부지런할 건자, 검소할 검자. 건검 뒤에도 절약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붙여서 사용합니다. 오늘 할 일은 내일로 미루지 말거라. 할 수 있는 일은 아침에 하고 저녁까지 미루지 말며 맑은 날에 할 일을 비오는 날까지 끌지 말고 의복은 몸만 가리면 된다. 좋은 옷 입으려고 애를 쓰지 마라. 음식은 생명만 연장시키면 되니까 목구멍에 넘어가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건검이라는 이 두 글자를 자식들에게 주며 좋은 밭이나 기름진 땅보다도 낫다고 그랬습니다. 일생 동안 쓰고도 다 쓰지 못하느니라고 하면서 건검 이 두 글자를 새기게 하였습니다. 써서도 주었지만 마음에 새기라고 하였습니다. 연단의 사람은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훈련을 잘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연단 받은 자, 성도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여러 가지 연단을 통하여 자기가 정말 무거운 짐을 잘 지고 굳굳이 서 있는 인내의 사람처럼 서게 됩니다. 연단 받은 자. 그 다음 네 번째 주신 말씀이 선악을 분별하는 자다고 하였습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자. 선악은 옳고 그름을 의미하며 분별하다의 디아크리노, 이 디아크리노, 이 분별하다의 헬라어는 정돈한다, 구별한다, 인식한다 이런 뜻입니다. 어느 것이 진리인지 어느 것이 가짜인지 인식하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으로 의의 말씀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아무 소리나 듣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무 것이나 진리인 줄 알고 아멘 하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가 집에 돌아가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새겨보는 성도들을 가르칩니다. 진리와 비진리를 구별하는 능력, 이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분별력이 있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모릅니다. 상당히 오래되었죠. 통일교 36만 쌍 합동 결혼식이 벌어졌을 때에 시골에서 온 세계의 젊은이들이 합동 결혼식에 우리나라에서 장가 못 가는 총각들이, 특별히 시골 노총각들이 여기에 갔습니다. 36만 쌍이 합동 결혼식을 열리게 되었을 때 노총각들이 많이 갔습니다. 제가 아는 시골 동네 동생들도 간 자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한 그날 신부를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니라 결혼을 한 후에 3개월 후에 신부를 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3개월 동안에 철저하게 통일교 교육을 시켜가지고 이제 전 세계로 내보내는 것입니다. 일본 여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때에 한 쌍이 결혼하는데 250만 원을 지불했다. 그 36만 쌍이면 어마어마한 가공할 만한 돈입니다. 그러니 머리가 잘 통하는 이단들은 돈 버리는 재주가 얼마나 많은지. 진리에서 떠난 사람들 중에 돈 버리는 재주가 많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만 해도 기가 차는 부부들을 맺어준 것입니다. 말도 못하는 일본 여자들이 한국 땅에 내려와가지고 그래서 못 살고 가는 사람도 많지만 아직까지도 그래도 살고 부부가 되어 자식들을 놓고 있는 여자들을 봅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되어라. 사교 집단에 빠져서 무엇이 진리인지 비진리인지 깨달지는 못하고 따라가는 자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선악에 대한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때에는 어느 것이 진실이며 바른 길입니까? 묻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의 세대는 선악에 대한 분별력을 상실한 시대입니다. 왜요? 세상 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히브리 성도들에게 준 편지 중에서 너희들은 어린 아이와 같이 초보에 머물지 말아라.
정말로 장성한 신자가 되자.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자로 서야 되지 않겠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장성한 신자가 되어야 됩니다. 단단한 식물을 먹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단단한 식물이 더 맛지고 영양분 많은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각을 사용할 줄 알아라. 타 아이스테테리아, 지각, 즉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는 내적인 능력을 가진 자가 되어라. 지각을 사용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라. 그리고 연단을 받은 자가 되어라. 한 계단 한 계단 환난과 어려움과 또 질고를 통하여서 내가 한 계단 한 계단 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연단을 받은 성도가 되어라. 계단을 한 계단 오를 때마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듯이 하나님 앞에 그런 신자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되어라. 하나님의 영적인 깊은 자리에 이르러서 무엇이 진짜며 무엇이 가짜인가를 깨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디아크리노, 구별한다, 인식한다, 정돈한다. 그러니 어느 것이 바르고 어느 것이 틀린 것인가? 선악을 분별할 줄 아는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무 것이나 믿고 아무 것이나 따라가고 아무 것이나 먹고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밖을 넘어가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더하지 아니하는 귀한 자리에 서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히브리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이 요구처럼 나와 여러분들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런 장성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이 짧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마음으로 전하는 사도 바울의 그 진심을 우리가 가슴에 받게 됩니다. 장성한 신자가 되라고 하였습니다. 어린 아이가 되지 말고 말씀의 초보를 벗어나서 정말 장성한 신자가 되어서 충고하는 말, 책망하는 말, 나를 꾸짖는 말에 바로 서서 그것이 더 좋은 약인 줄을 알고 그래서 그것을 먹고 정신을 차리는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단단한 식물을 진짜 음식의 맛을 알게 하여 주시고 지각을 사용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는 능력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주시는 하늘의 보배요 상급인 줄을 알고 아무나 받을 수 없는 것인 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연단 받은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태산 같은 짐을 내 등에 지어주어도 꿋꿋이 서서 하나님 앞에 주님만을 따라가는 귀한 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선악을 분별함으로 인하여 진리와 비진리를 구별하고 예수와 이단을 구별하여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